자, 안녕하세요. 건프로 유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로 돌아와 봤어요. 자, 두 개의 기체가 있습니다. 무슨 기체인지 알고 계신가요? 자, 이 기체를 알고 있다면 당신은 윙 건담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에 약간의 컬러링과 무장 차이 외에는 비슷한 조형인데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자, 바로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판으로 나온 헤비암즈 EW 제품이 오늘의 리뷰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잠시나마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헤비암즈 EW custom 제품을 옆에 두었는데요. 자, 컬러링을 간단하게 보면은 자, 빨간색 부분이 진한 군청색 또는 뭐 검정색 정도의 느낌이 나게끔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노란 컬러는 자, 어깨 쪽에만 남아 있고요. 나머지는 하늘색, 조금 보랏빛 나는 하늘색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뭐 사람들에 따라서 어떤 제품이 더 낫냐라고 물어봤을 때 뭐 EW custom 또는 헤비암즈 일반판 같은 경우는 이게 장비를 탑재한 제품이 더 낫다. 하지만 현재 제 제품에는 커스텀에 그 Gatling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양쪽에 양손에 더블 Gatling을 달아주거나 등 조인트를 이용해서 거치하면 굉장히 멋있는데 아쉽게도 더블 Gatling parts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제품에 달려있는 Gatling gun을 좀 가지고 와서 자, 이렇게 장착을 좀 해봤어요. 자, 헤비암즈가 중무장의 개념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른 제품의 무장을 갖고 와도 어색하지 않게 잘 구현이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괜찮죠? 그리고 이 장비는 참고로 그 풀아머 건담 썬더볼트 버전의 그 아머 웨폰에 들어있는 추가 무장입니다. 자, 그러면 본 제품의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부터 살펴볼게요. 자, 윙 건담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너무 헤드 부분이나 뭐 색분할이나 조형이 너무 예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나무랄 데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순조 제품으로 먹선조차도 들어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가슴 파츠 분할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련장 런처나 나머지 부분들 다 분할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색 분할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이 탄창, 탄띠도 백팩에 연결되게끔 되어 있고, 추후 여기 연결 조인트를 이 Gatling gun에 연결해주면 완벽한 무장으로서 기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장을 조금 떼어 놓고 가동성이나 또는 디테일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간단하게 무장만 탈거하고 후체를 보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 탄띠 부분은 자, 이쪽 Gatling 뒤쪽 부분에 연결을 하면 되는데, 자, 이게 그 삐삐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절연 선이 안쪽에 내장되어 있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무장이 되겠습니다. 자, 게틀링도 분할은 아주 잘 돼 있어요. 물론 색은 단색이지만 데칼과 함께 잘 구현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탄띠 같은 경우는 옵션 파츠로 많이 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각종 무장에 적용할 수 있게끔 하면은 멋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헤비암즈는 중무장을 한 제품답게 어깨 다련장 미사일 런처가 들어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축관절로 돌리면 앞쪽으로 다음과 같이 하나의 런처 포드가 생성이 되지요. 그리고 가슴 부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다련장 런처 미사일 런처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저 제품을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쪽 부분이 백화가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깨질 경우가 있는데 가슴 오픈하고 close 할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 스커트도 노란색 부분을 잡아 빼면 런처가 나오고요. 옆 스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옆 스커트도 다음과 같이 잡아 빼면 자, 미사일 런처들이 이렇게 개폐가 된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다리 종아리 옆에 있는 다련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미사일 런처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전형적인 헤비암즈 포즈가 자, 이렇게 모든 미사일 포드를 개방하고 Gatling이나 다른 무장들을 이용해서 양손에 쥐고 발사하는 포즈. 자, 이런 포즈가 전형적인 헤비암즈의 포즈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관절의 고정성도 굉장히 좋고요. 백팩도 Gatling과 연결되어 있는 이 연료 탱크, 에너지 탱크도 함께 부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조인트 보시면 이쪽 조인트에 연결해서 거치할 수 있다. 이렇게 부착을 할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Gatling gun을 손에 쥐어주면 자, 공식 사진의 포즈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자, 이게 공식 사진의 포즈가 되겠죠. 자, 어떤가요? 자세가 나옵니까? 좀 더 다리를 벌려보고 자세를 잡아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좀 자세가 나오는 것 같네요. 가동성 부분은 뭐 충분히 모든 포즈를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발목, 발, 어깨 부분도 다 이중 관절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허리 돌아가는 것도 잘 돌아가고요. 거의 나무랄 데가 없는 제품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화면이 꽉 찬 제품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방금 봤던 일반판의 헤비암즈 EW 제품 외에도 자, 이렇게 데스 사이즈 헬 커스텀, 그리고 이 뒤쪽에 녹색으로 나와 있는 알트론 나타쿠, 자, 오른쪽에 파란색, 예, 보라색이 좀 들어가 있는 이 파란색 기체가 샌드록 EW 커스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반판으로는 이 톨기스 1과 데스사이즈 헬 커스텀만 일반판으로 나와 있고, 뒤에 있는 알트론 나타쿠나 자, 이런 샌드록 카이 같은 경우는 클럽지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두 제품은 반다이 제품이 아닌 타사 제품의 커스텀 제품이라서 조금 또 과장된 모습의 외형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판인 데스사이즈 헬 같은 경우는 EW판에 아주 잘 어울리게 나와 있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 손쉽게 구하거나 리뷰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샌드록 EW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등에 히트 쇼크날인가? 등에 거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클럽지 같은 경우는 이제 망토를 온몸으로 감쌀 수 있는 옵션 세트가 있지요. 이 타사 제품도 굉장히 조형이 샤프하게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반판으로 구할 수 있는 톨기스 1, 톨기스 같은 경우는 1, 2, 3가 있는데 1 제품도 일반판으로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나타쿠 같은 경우는 자, 드래곤 팽이라는 팔무장이 굉장히 거대하게 나와 있는데 등으로부터 이렇게 연결 조인트가 되어 있어요. 자, 클럽지 제품은 등이 아니라 팔에서 사출되는 형식으로 설정이 나와 있는 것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얼굴 부분이나 또는 기타 외장들이 굉장히 날카롭고 뾰족뾰족 하더라고요. 다칠 위험도 조금 있고요. 자, 이렇게 놓으면 약간 어색한 <laughs> 분위기인데 이 컬러 가면은 자, 이렇게 EW 컬러가 사실은 더 어울리는 컬러가 되겠죠. 그래서 EW custom 제품이 이렇게 완성이 되고, 자, 오늘 리뷰는 일반판으로 나온 헤비암즈 EW가 되겠습니다. H0는 헤비암즈 TV판도 나와 있어요. 자, TV판도 약간의 조형이 다른 느낌이 있지요. 어쨌든 오늘 일반판 헤비암즈 EW가 품질면에서 굉장히 좋다. 그리고 윙 건담들은 이렇게 모아놓으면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품 리뷰를 마칠게요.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